오! 아니지, 아니지. 아, 십 대 구, 십 대 구. 액션! 반갑습니다. 트리디 액션입니다. 체육인들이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친구들이 그런 걸 안 해요.
아니, 사람 많은 걸.
사람 많은 걸 싫어해요.
사람 많은 거.
사람 많은 걸 싫어.
아, 아웃사이더라.
많은 거. 많은 게 싫다.
예, 아싸라. 방구석.
사람 많은 게 싫다?
방구석 인싸.
사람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을 사귀는 걸 좀 두려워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촬영 장소에 아무도 없어야 <laughs> 이렇게 또 신나게 놀고, 어, 이 상황에서 또 누가 한 명 들어 눈 맞추죠.
아, 그쵸. 텐션이 살아나요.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럼 저희가 하는 운동을 좀 대중성을 시켜가지고 이제 그분들을 끌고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끌고 온다. 오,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들어서요? <laughs>
아, 나를 왜 들어? 아, 좋다, 야. 아,
어떻게 끌고 올 건데?
아니 이렇게 그냥 끌고 오면 되는 거지.
좋은 의견이야. 나도 동의해.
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대중화를 해서 우리의 영역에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온다, 모시고 온다, 이런 뜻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어?
아, 맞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그니까요.
그래서 오늘 탁구의 액션을 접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주먹 앞으로! 음? 빨리. 하나, 둘, 셋!
와, 이게 뭐대?
<laughs> 자, 이렇게 네 가지 글러브를 준비를 해봤고요. 우리가 이 글러브를 끼고 복싱 탁구를 하는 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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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집중 좀. 집중 좀 하자고, 새끼야. 어? 집중. 집중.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 네. 어, 우리가 이제 글러브가 네 종류지 않습니까?
예.
가위바위보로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그리고 아, 예, 골라.
아, 나 못할게.
나와. 아, 근데 이거 별 차이가 없어.
형, 피디.
오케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선택의 연속이 되는데 얘들은 선택을 잘 못하... 십일 점 승부로, 단판 승부로 이렇게 승자를 가려보도록 할게요.
예.
얍.
십일 점 내면 이기는 거야.
네, 지금 준결승이야, 지금.
오케이. 듀스 없습니다.
듀스 없어요?
오케이.
아, 오케이.
듀스 없이.
오케이.
네.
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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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
이 대 영.
오케이, 갑시다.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이.
들어와, 들어와.
그래. 어, 잘한다.
사 대 이. 사 대 이.
오, 오, 오! 집중, 집중, 집중.
팔 대 오.
오, 왔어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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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해! 와, 호시 장난 아니야.
구 대 오! 오, 돼, 근데 돼.
오!
오! 아, 여기, 여기, 와, 뛰어, 뛰어!
야, 역시.
오케이, 구 대
그래, 이게 바로 대중 스포츠의 어? 좋은 점이라고 여러분들아.
갑니다.
고! 오!
아니지, 아니지. 아, 십 대 구! 십 대 구! 자, 매치 포인트!
십 대 구!
매치 포인트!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자, 십일 점 나자마자 바로 게임 끝납니다.
라스트.
잘하는데?
갑니다. 갑니다. 아, 목 쉬었어. 갑시다. 십 대 십!
와, 자, 라스트!
매치 포인트!
라스트 일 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라스트 일 점!
잠깐만, 현기증 나. 갑니다.
Come on!
오, 뭐야? 서브 게임 이건 거다. 아, 서브 게임 이제.
야, 잠깐만. 어, 뭐야, 잠깐만.
아, 오케이. 삼. 어, 어, 어.
이 대 일.
갈게요. 들어가요. 오셔. 맹금 오셔. 오.
오.
오. 오.
삼 대 일.
좋아요. 오.
십일 대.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자, 결승전에 임하게 된 초피디입니다.
인사 잘한다.
아, 비매너적인 행동.
아.
아.
삼 대 일.
나의 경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삼 대 최종원 서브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갑니다.
왼손!
육 대 이. 잠깐만, 나 지금 힘이 빠졌어.
아, 육 대 이.
지금 나 긴장 너무 했어. 잠깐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사람 대 사람이야. 봉민아, 조용히 하세요.
오, 계속 계속 쏴! 계속 쏴!
야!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건 진짜 잘했다.
와, 진짜 잘했다.
이거 이거 진짜 인정.
팔 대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예! 오! 강범민 서브.
이제 드라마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사실상 메인 매치! 지금부터 삼, 사 위전 바로 들어갑니다. 시작해보죠. 가자! 가자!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발, 발 못 쓰잖아요.
발, 발 인정.
어, 발 인정?
발 쓸 수 있으면 써. 어.
오,
오케이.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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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사 대 일.
오케이. 자, 배수의 치.
드디어 나온다.
오, 이제 발, 발, 발을 쓴답니다, 이제 발을.
오, 오, 야, 발. 몇이야? 매치 포인트. 오, 오, 오.
오케이,
꼴찌. 김준우 꼴찌.
꼴등을 지켰다.
자, 이렇게 해서 복싱 탁구 일,
이 등!
우리 준우가 뭐 꼴등을 했으니까 아, 받을 거 받아야지.
그쵸. 아, 그쵸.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면서 준우의 벌칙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김준우. 어? 그, 그동안 몸만 쓰느라 인생이 쉬웠지?
상황을 파괴.
갑니다.
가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게 다 드러나. 어. 뭐 다른 운동 열심히 할 거 아닙니까? 안 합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시겠습니까?
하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오케이.
오.